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 이렇게 하나님께서 귀한 명절을 잘 보내게 해주시고 또 한 달, 한 달의 시작을 또 생각하며 주님 앞에 월삭 새벽 기도로 나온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과 또 생애 위에 주님 동행하여 주옵소서. 이 계절 무엇보다도 전도하기 좋은 계절로 삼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행복축제 기간 동안 주님 동행하여 주시옵고 무엇보다도 더 큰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 성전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는 귀한 성도들로 가득 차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 성도님들 그런 마음 담아 누구보다도 하나님 앞에 신실하고 또 성실하게 나아가는 그 모든 삶의 자리 위에 동행하여 주시옵고, 또 기쁨으로 주님께서 삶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셔서 우리의 손이 비거나 우리의 마음이 비지 않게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히려 성령 충만으로 우리 안이 가득 차고 내 주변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풍성해질 수 있는 아름다운 계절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더 드리고 싶고 더 마음을 담고 싶지만 하나님 부족한 것 있다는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과 또 생각에 주님께서 가득 채워주시는 것들이 더 있게 하여 주옵시고, 또 하나님 변화된 삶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아름다운 한 달간을 이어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모든 걸 주님께 올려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이 장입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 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뤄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이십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역대하 이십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 교독합니다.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방백들이 와서 왕에게 절하매 왕이 그들의 말을 듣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으므로 그 죄로 말미암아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지자를 보내사 다시 여호와에게로 돌아오게 하려 하심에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경고하였으나 듣지 아니하니라. 이에 하나님의 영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감동시키심에 그가 백성 앞에 높이 서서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스스로 형통하지 못하게 하느냐 하셨나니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너희를 버리셨느니라 하나 무리가 함께 꾀하고 왕의 명령을 따라 그를 여호와의 전 뜰 안에서 돌로 쳐 죽였더라. 여호아스 왕이 이와 같이 스가랴의 아버지 여호야다가 베푼 은혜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그의 아들을 죽이니 그가 죽을 때에 이르되 여호와는 감찰하시고 신원하여 주옵소서 하니라. 일 주년의 말에 아람 군대가 요아스를 치려고 올라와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러 백성 중에서 모든 방백들을 다 죽이고 노략한 물건을 다메섹 왕에게로 보내니라. 아람 군대가 적은 무리로 왔으나 여호와께서 심히 큰 군대를 그들의 손에 넘겨하셨으니 이는 유다 사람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라. 이와 같이 아람 사람들이 요아스를 징벌하였더라. 요아스가 크게 부상하매 적군이 그를 버리고 간 후에 그의 신하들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들의 피로 말미암아 반역하여 그를 시, 그의 침상에서 쳐 죽인지라. 다윗성에 장사하였으나 그들의 왕들의 묘실에는 장사하지 아니하였더라. 반역한 자들은 암몬 여인의 시므앗의 아들 사밧과 모압 여인 시므릿의 아들 여호사밧이더라. 함께 있습니다. 요아스의 아들들의 사적과 요아스가 중대한 경책을 받은 것과 하나님의 전을 보수한 사적은 다 열왕기 주석에 기록되니라. 그의 아들 아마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말씀을 묵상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사람들이 잘 되기 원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 곳곳에서 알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에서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신약 성경에서 우리가 잘 되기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일서 일 장 이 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라고 하는 우리가 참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이 참 잘되길 그렇게 원하십니다. 그런데 믿음의 사람이 잘 되는 것은 인생의 시작부터 끝까지 잘 돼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이러한 바람과는 달리 우리의 인생이 이 중간중간에 하나님 앞에 흔들리고 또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 앞에 바람직한 못한, 못한 모습들이 늘 있어 왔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 중에서도 인생의 끝이 참 비극적으로 끝나는 성경의 인물들이 나오는 것을 우리가 본다면 우리가 끝까지 잘 되는 것이 참 쉽지는 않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인생의 끝이 비극적으로 끝나는 사람들을 보면 이 유다의 왕 팔 대 이 요아스의 끝이 안 좋은 것을 우리가 보게 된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이 요아스의 인생이 끝났는지 이십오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아스가 크게 부상함에 적군이 그를 버리고 간 후에 그의 신하들이 제사장 여호야다 아들들의 피로 말미암아 반역하여 그를 그의 침상에서 쳐 죽인지라. 다윗성에 장사하였으나 왕들의 묘시에는 장사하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요아스가 인생의 끝이 비극적으로 끝나는 걸 다섯 가지로 좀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먼저 자신을 다스리는 나라가 적들에게 처참히 침범당해 그 나라가 망해버렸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 요아스의 이 나라가 하나님 앞에 제대로 서지 못하고 자신마저도 비참하게 죽은 것입니다. 경제적으로 큰 손실을 보았고 이런 어려움들이 계속 처해졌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요아스가 잃은 것을 보면 육체적으로 심각한 고통을 당하며 목숨을 잃었습니다. 방백들은 다 쳐 죽고 자신도 크게 부상을 입었습니다. 한참 활발하게 일할 나이 마흔일곱에 죽은 이 상황을 보면 참 요아스가 많은 것을 잃었다. 특별히 목숨까지도 잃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요아스가 잃은 것 세 번째로 보면 완전히 인간관계에서 실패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신들의 신하들이 반역하였고 그에 대해서 죽임을 당한 것을 보면 이 인간관계에 실패했다라는 것을 무엇보다 잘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요아스가 실패한 것은 명예까지 잃어버리는 이러한 실패에 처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무려 일곱 살에 왕위에 등극하여 사십 년 동안 왕 노릇을 하였지만 이 죽어 왕들의 묘실에 장사되지 못했다라는 것은 그가 왕으로서 역할을 잘 하지 못했다라는 것, 특별히 왕으로서 명예까지도 잃어버렸다라는 것을 여기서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제사장 여호야다는 제사장인데도 불구하고 왕실의 무덤에 들어간 이 제사장이 되었지만 요아스는 왕인데도 불구하고 도리어 왕실의, 왕들의 묘실에 장사되지 못한 것을 보면 그가 명예까지 잃어버리는 이러한 수치를 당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아스가 잃은 것은 가장 큰 것을 잃은 것인데 그것은 하나님을 잃은 것입니다. 십팔 절에 보면 신앙적으로 하나님을 떠났고 하나님의 징계를 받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가 어떻게 이 하나님을 잃어버렸는지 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의, 그의 조상들이 하나님 여호와를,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으므로 그 죄로 말미암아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보기에는 그가 여호와 하나님만 잃어버린 것 같지만 실상은 하나님께서 그를 버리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끝이 이렇게 끝나는 사람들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요아스가 일곱 살의 왕이 돼서 참 좋은 시절을 보낸 것 같지만 그 끝은 참으로 많은 것을 잃어버리는 비참한 인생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우리가 인생의 말미가 이렇게 끝나기를 원치 않으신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며 우리의 인생의 그 믿음의 길을 하나님 앞에 끝까지 잘 달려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요아스처럼 우리가 불행하지 않게 인생의 끝맺음을 맞이하려면 무엇보다도 이 하나님 중심으로 끝까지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꼭 알 필요가 있습니다. 요아스에게는 사실 하나님 중심으로 나갈 수 있는 좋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주변에 있었습니다. 먼저는 여호야다라고 하는 제사장이 그를 끝없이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게끔 많이 도와주었습니다.
그는 인생의 첫 번째 시작부터 이 아달랴의 폭정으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야다와 그 제사장들의 도움으로 그 성전에서 무려 육 년 동안 살아남을 수 있었고 일곱 살에 왕위로 올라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호야다는 어떤 사람입니까? 어, 십육 절에 보면 무리가 다윗성 여러 왕실의 묘시 중에 장사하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과 하나님과 그의 성전에 대하여 선을 행하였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여호야다가 왜 좋은 사람이냐라고 했을 때 먼저 이스라엘의 선을 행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또 선을 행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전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선을 행했다라는 것을 보게 되면 여호야다가 정말 하나님 중심으로 끝까지 그 제사장의 역할을 잘 감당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결국 여호야다는 하나님과 사람 그리고 자신의 일에 대해서 하나님 중심으로 정말 바로 서고 계속 그것을 끝까지 인생길에서 걸어갔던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갔다라는 것이 이 요아스가 아니라 오히려 여호야다를 통해서 드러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야다가 그렇게 백삼십 까지 살았고 왕의 묘실에 묻히게 된 것입니다. 이 여호야다가 있으니 요아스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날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이십사 장 이 절에 보면 제사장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요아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라는 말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을 보면 결국 여호야다가 죽고 요아스가 제대로 중심을 삶을 잡지 못하고 하나님의 중심을 떠나는 삶이 되었다라는 것을 여기서 찾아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가 왕의, 왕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합니다. 스가랴가 요아스에게 그렇게 가면 끝이 안 좋다라고 조언을 했습니다. 요아스는 이런 스가랴의 말을 듣지 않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나도 알 만큼 안다라고 하는 이런 자신감이, 이런 교만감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전에 여호야다가 말미암아 요아스가 이 땅에 왕으로 등위할 때는 자신의 나이가 매우 어렸습니다. 그래서 제사장 여호야다가 하는 말을 참 잘 듣고 또 그에 따라서 하나님 중심으로 잘 그 왕위를 펼쳐나갈 수 있었는데, 이제 그의 아들 스가랴가 자신을 도와 함께 제사장의 역할을 하는 데 있어서 이 스가랴의 말을 듣지 않을 수 있는 나이가 됐다라는 겁니다. 삼십구 년 동안 왕노를 그가 잘했다라고 하는 이러한 자신의 교만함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내가 누구의 간섭을 받지 않는 이 섭정의 정치를 벗어나 나도 이제 제 갈 길을 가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중에서도 스가랴를 쓰시는 모습이 계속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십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에 하나님의 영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감동시킴에 그가 백성 앞에 높이 서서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스스로 형통하지 못하게 하느냐 하셨나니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너희를 버렸다라고 이렇게 하나님 중심으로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스가랴는 그의, 그가 하나님의 영의 이끌림을 받은 귀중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요아스는 이러한 스가랴의 조언을 다 무시해버리는 처사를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오히려 이 스가랴마저도 이 죽여버리는 이 요아스의 잔인함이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은혜와 하나님 중심에서 벗어난 요아스는 상상할 수 없는 비극적인 일을 꾸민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누구의 말을 듣게 됩니까? 십칠 절에 보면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방백들이 와서 왕에게 절하매 왕이 그들의 말을 듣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제사장 스가랴의 말을 듣지 않고 이 유다 방백들의 말을 도리어 듣고 있는 요아스의 모습입니다. 이 방백들은 어떻게 하고 있느냐면 이 요아스 앞에 와서 엎드려 굽신굽신하고 절하며 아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일로 이제 왕다운 왕처럼 뭔가 자신이 대접받고 있다고 생각했고 또 여호야다가 살아있을 때는 이 자신이 왕이었지만 실질적으로 그 역할을 못했다라고 생각했던 그러한 이 교만함이 싹트고 결국 이 유다 방백들의 말을 듣고 왕의 정치를 이러한 하나님 중심이 아닌 다른 것으로 채우려고 했다라게 되는 것입니다. 요아스는 방백들의 말을 거부했어야 하는데 하나님의 전을 버리고 결국 그가 취한 태도는 무엇입니까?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기는 일로 빠져버렸다라는 겁니다. 십구 절에 보면 선지자를 내보려 돌아오게 했습니다. 그러나 듣지도 못했고 그런 것을 다 거절한 이 요아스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하나님 중심을 잃어버리면 그 중심을 이 하나님 아닌 다른 것으로 채우려고 하는 인간의 모습이 있습니다. 요아스가 그러한 모습을 행했고 결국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게 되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말을 들어야 될 때 사람의 말을 듣고 오히려 자신을 치켜세우고 하나님보다 더 대접해 주시는, 대접해주는 그러한 모습들을 따랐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는 성도님들, 바라기는 저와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인도받는 사람, 성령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끝이 좋으려면 이 하나님 중심을 절대 놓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이 내 주변에 어떤 사람들을 둘 것인가 라고 하는 이런 중요한 선택을 잘 해야 될 것입니다.
나를 하나님 중심에 계속 머물 수 있는 사람을 내 주변에 둘 것인가? 아니면 나에게 아부를 하고 나에게 좋은 것만 얘기하고 나에게 이러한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보다 세상 중심으로 하나님 아닌 다른 것으로 채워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좋은 조언을 해주는 사람들을 채울 것인가 라는 그러한 선택 말입니다. 나를 하나님 중심에 계속 머물게 하는 이 여호야다 같은 사람, 그리고 스가랴 같은 사람을 둘 것인가? 아니면 나를 떠받들어 주고 나를 하나님보다 더 높여주는 사람을 둘 것인가? 우리는 인생에서 중요한 결정을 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잠언 이십칠 장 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누구의 말을 듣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은 달라질 것입니다. 누구의 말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하나님의 말씀이냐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냐 하는 것일 것입니다. 성도님들, 하나님은 우리의 끝이 좋은 인생을 살아가시길 간절히 소망하고 바라십니다. 시작도 좋고 끝이 좋으면 참 좋으련만 우리의 인생이 참 여러 가지로 많이 중간중간 흔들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시작이 좀 잘못되었다 할지라도 끝을 하나님 앞에 잘 맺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 끝을 잘 맺기 위한 그 과정에 우리 주변에 어떤 사람을 두고 또 하나님 중심으로 함께 나아갈 것인지 오늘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교훈 삼으며 오늘 하루 하나님 중심으로 더욱더 깊이 살아가시고 또 그러한 하나님의 그 뜻을 잘 순복해 나가며 나가시는 귀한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적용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의 그 끝이 참 잘 되기를 원하시고 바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그렇게 인생의 끝에 끝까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기 소망하며 그런 믿음을 잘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온전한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일 년을 놓고 생각해도 본다면 참 우리가 시작도 아름답게 했지만 중간에 과정 과정들도 하나님 중심으로 잘 나가고 있음을 또 고백합니다.
이 일 년의 끝 마무리까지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잘 드릴 수 있는 우리 상남의 모든 성도들이 또 우리 교회의 모든 일들이 잘 하나님 앞에 진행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이 연말에 다가올수록 하나님 앞에 더욱더 신실하고 진실하게 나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고, 또 하나님 복음 전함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어떻게 끝을 잘 맺을 수 있는지 깊이 알 수 있는 귀한 계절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연말이 되었을 때 우리가 수고하고 애쓴 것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열매를 가득 우리 품 안에 넘치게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를 이렇게 열매 맺게 해주시는 이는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자랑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의 끝까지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러한 마음들이 우리 경남노회에도 귀하게 물들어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경남노회의 아홉 개 시찰과 백팔십삼 개의 교회들이 하나님 안에서 그렇게 하나님 중심으로 믿음을 잘 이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우리 교회들이 연합하여서 하나님의 그 마음과 하나님의 그 뜻을 잘 이루어드리는 귀한 교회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또 부노회장으로 섬기시는 담임 목사님의 건강과 사역 위에 주님 동행하여 주시옵고, 또 하나님 노회를 앞두고 있는 이 상황에서 하나님 우리 노회원들과 아버지 속한 모든 아버지 하나님 교회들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충만한 은혜로 가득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또 우리 교회가 절기상 정말 행복축제를 선포하고 정말 시작과 끝까지 아버지 하나님께 드리기 원하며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번 주간 골판지 간증으로 하나님 앞에 인생길을 어떻게 다스려 왔는지 하나님 그것을 우리 성도님들과 하나님 앞에 나누는 시간을 가집니다. 우리 참여하는 성도들 위해 동행하여 주시옵고, 자신을 드러내기보다 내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쓰임받았는지 우리가 함께 고백할 수 있는 귀한 시간으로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비전 사역을 계속 품고 기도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라오스 더블유에스 센터와 온천 상남교회 비전센터를 통해서 하나님 각 지역에 하나님의 복음이 잘 퍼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가 칠십 주년 역사서 편찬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마무리하는 그 시간까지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이 책을 편찬하여 우리 손에 들려질 때 하나님께서 우리 상남교회에 칠십 년간 어떤 행-, 일을 행하셨고 또 앞으로 우리에게 어떤 미래의 밝은 은-, 은혜를 주실지 함께 기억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또 아버지 하나님, 수능을 앞둔 우리 귀한 다음 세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의 공부와 또 아버지 하나님 진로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인생의 중요한 시점에 이 실험을, 시험을 잘 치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또 그 결과까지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모든 하나님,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청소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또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약해진 육신으로 인해서 많은 중심을 흐트러뜨릴 수 있는 시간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욱더 하나님을 붙잡으며 하나님을 통해서 믿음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그 은혜, 그 신앙을 붙잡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병상에서 잘 털고 일어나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찬양할 수 있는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